자, 여러분 해피윈배 펜타스톰 대회 제2회 오늘 20강 예선 경기 굿데이 대 CPcompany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6월 6일 토요일인데 낮 시간이고 그런데도 많은 분들 지금 함께 해주시고 있고요. 자, 이제 한 분만 더 들어오면 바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누가 안 들어오셨죠?
지금 시인님이 안 들어오고 계신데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다들 이제 응원하시는 팀들이 있을 텐데 응원하시고. 자, 나 신님 들어온 줄 알았는데 코어가 들어왔어.
<laughs> 아예 또 빠르게 보기 위해서 또.
<laughs> 깜짝 놀라. 아, 오케이.
그쵸, 그쵸.
아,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셨네요.
들어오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 오케이. 자, 양팀 다 준비됐다고 하니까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경기 굿데이 대 CPcompany 첫 경기 콩이 빈사 상태팀 대 형 그거 맞아 팀. 자, 시작합니다. 밴 픽 들어갑니다.
후.
자, 일단은 굿데이 팀의 밴 픽이에요. 첫 번째 밴.
1경기에서 아무래도 굿데이 팀이 선밴 주도권을 가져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라우리엘을 살리려 하지 않을까 싶었지만 바로
바로
역시
라우리엘
라우밴!
라우리엘에 대한 그 견제가 예상이 되는 부분이었죠, 사실상.
밴을 해주는 모습. 그렇죠.
바로 밴.
네. <laughs> 첫 밴에 나올 줄은 몰랐는데 굉장히 빠른 시간에 나왔네요.
근데 이거를 예상을 하고 또 나름 이제 생각해서 라우는 무조건 밴이니까 다른 거를 슬슬 준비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라우리엘 대신해서 충분히 좋은 픽이 많이 있으니까 지프와 키이라까지 잘라주는 모습.
이게 사실 레드팀에서 그 OP 챔피언을 제외한 다른 캐릭을 전략적으로 밴하기엔 좀 부담이 있거든요.
지프키라
그래가지고 이번엔 좀 블루팀이 유리하게 밴 픽을 이끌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첫 픽으로 일단 엘란도를 가져가는 모습.
첫 번째 엘란도르.
일란도르 리처 빠르게 픽해주고요.
역시 요즘에 가장 또 OP라는 리처, 0tier라는 리처입니다.
리처에 아무래도 원딜 포지션이나 아니면 정글을 뽑으면 괜찮지 않을까.
여기서 타이밍이 사이드를 뽑아주면서
엘란도르를 상대할 만한
아, 또 이번
빠르게 리처를 사이드로 보내주는 모습인 것 같죠.
또 핫한 타이밍
네. 오. 그럼 이쯤에서 이제 상대방이 서포터랑 사이드가 어떤 게 나올지 알기 때문에 리처의 카운터를 뽑아줄 것 같거든요. 블루팀 입장에서는.
리처 카운터.
네.
리처의 카운터가 요즘 뭐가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오멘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지금 오멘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죠.
오멘. 저희 4맨 6맨은 안 됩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또 이게 그 군필의 드립인가요? <laughs>
역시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직 리필은 이게 감당이 안 되네요.
네. 네네네네.
진짜 갔다 오셨네요.
죄송합니다. 아멘.
엘덤바
네, 자, 죄송합니다. <laughs> 자, 콩이 크릭시.
크릭시.
일단은 어제 수업할 네.
아무래도 크릭시는 엘란도르 상대로 카운터를 치기 좋은 픽이다 보니까 아 이거 크릭시 우리가 가져오자 해서 가져왔을 수도 있거든요.
오.
자, 클릭시와 벨덤, 로머로 벨덤 나왔어요.
이렇게 되면 블루팀은 전체적으로 일단 후반에 좋은 영웅들이 구성이 돼가지고 나머지 픽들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초반에 좀 몰아친다면, 레드팀 입장에서는 초반에 몰아친다면 굉장히 승산이 있어 보여요.
일단 블루팀은 여태까지 나온 게 후반, 그리고 레드팀은 초반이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분석.
네.
자, 고민하고 있어요. 뭐가 나올까요?
일단 타이미를 픽한 순간부터 아무래도 원딜류 하나를 키우기를 할 것 같은데 그 원딜 챔프가 라비엘이 될지 아니면 캐피니가 될지 아니면 정글로라 그거 린디스를 뽑을 수도 있는 부분이고 일단
린디스, 라비엘.
이게 일단
린디스, 캐피니, 라비엘.
원딜
이렇게.
아처가 정글로 갈지 라인으로 갈지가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아니, 예상 밖으로, 아니, 둘 다
아니, 둘
캐피니 엘수
엘스랑 캐피니.
엘수 캐피니를. 엘수 미드인가요?
예, 엘스의 라인이 솔직히 아직은 사실 감이 안 잡히거든요.
일단은 투아처. 그럼 여기 암살자 같은 거 나올까요? 아, 오멘이랑 예나입니다.
아니요.
양 사이드 말로.
우선 오멘의 지금 티어가 굉장히 올라간 느낌이고요. 그다음에 다른 한쪽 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약간 버티는 식의 그런 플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멘이 제가 봤을 땐 좋아 보이기 때문에 나오지 않.
아무래도 예나 자리에 말록을 넣고 오멘은 그대로 뽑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과연 예나 말로.
예나 말록. 이렇게 되면 이제 오멘과 말록인지 예나 말록인지
다시 오멘. 다시 예나. 고민하고
예나 같은
고민.
있는데
경우에는 4레벨 전에 라인을 지우기가
네.
일단 예나.
굉장히 힘들어서 예나의 말로
네, 예나와 말록.
아, 예나 말로 그대로 갑니다. 오멘을 아예 안 했어요.
네, 이거 일단 자신 있는 캐릭터들을 좀 위주로 뽑아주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달시.
달시.
달시면 미드죠 지금은 거의? 아닌가요?
달시로 정글로 보내고
달시 정글인가요? 달시 정글,
달시 정글의 미드 엘수
라인
엘수 미드,
이렇게도 가능할 것 같아요.
캐피니로 할 것 같네요.
라인 캐피니.
오.
뭔가 약간 랭에서는 잘 못 보는 조합이에요. 저기 CP컴퍼니는.
요. <laughs> 네, 사실 좀 생소한 조합이긴 한데 역시 이게 팀게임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준비를 많이 하다 보니까 여러 조합을 준비해온 것 같네요.
아, 뭔가를 뭐 아무튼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시야장악, 엘수 같은 경우에 엘수를 미드로 놓으면은 시야장악을 또 이거 적극적으로 하겠다라는 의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게다가
그 1스킬로 이용해가지고 상대방의 그 무빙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시야를 굉장히 넓힐 수 있어요. 그걸로 이제 이점을 챙기려는 것 같죠.
맞네요. 자, 엘수 미드가 맞는 것 같고. 자, 픽이 나왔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어느 픽이 조금 더 좋아 보입니까?
일단 CPcompany 같은 경우에는 캐핀이랑 엘수 투아처를 뽑은 만큼 첫 타워를 먼저 미는 게 굉장히 관건인 것 같고, 상대팀은 일단 예나와 크릭시의 어느 정도 성장을 뒷받침하는 엘란도르와 말록 벨덤의 버티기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첫 타워. 자, <clears throat> 첫 경기. 자, 밴 픽을 끝났고 경기 들어갑니다. 자, 일단은 들어가면은 스샷 타이밍 있고요.
네.
자, 스샷 걸어주시고 <clears throat>
지금 딱 그 챔피언 구성을 보시면 일단 초반에 그 CPcompany 팀 쪽이 굉장히 라인 클리어가 빠른 편이에요.
네.
그래서 네, 이게 어떻게 무빙을 치냐에 따라서 초반 towering도 가능한 조합이기 때문에 초반 움직임을 좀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시작 타임 끝나고 시작합니다. 자, 초반 위치 잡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과연 어디를 잡고 어디 위주를 볼지.
일단 타이미가 미드 아래를 열어준 모습이고요.
네,
레드팀이 지금 양쪽 부시를 다 잡았죠. 미드 클리어도 더 빠르게 하는 모습이고, 같이 밀었네요.
미드를 3명이서 같이 도네요.
일단 엘란도르 블루 스타트.
캠프를 3명이서 같이 도네요.
블루 쪽에
아예 그냥 셋이서 같이 도는 식으로 빠르게 빠르게 jungling을 할 생각인 것 같아요.
하지만 움직임을 보고 블루팀에서 바로 카정을 들어와서 레드를 챙겨주는 모습.
이거 굿데이 팀이 굉장히 지금 유기적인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와, 좋습니다.
아주 나이스 플레이.
서로 3명씩
오. 다시 미드에서 이제 또 3명씩 만나고요.
1대1 말로 캐피니.
위에도 1대1.
말로
초반에 리처가, 오, 얘나, 어우, <laughs> 리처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지금 잘해주고 있죠.
예나! 예나! 와, 양쪽에서 그냥 남자의 싸움 1대1 계속 펼쳐지면서 자, 미드에서 2대2
근데 아직 달시가 4레벨이 찍히지 않았기 때문에 레드를 카정당해서 초반에 좀 말리고 시작한 모습이에요.
게다가 엘수를 뽑았는데 처음부터 타워를 한 대도 건드리지 못했다는 모습에서 약간
엘란도르 입장에서는 너무 잘.
사합.
일단 손해를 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오, 여기서 와, 이렇게 펍을 <laughs>
자, 타이밍 물렸어요. 자, 파파발!
벨덤 선수가 과감하게 플래시까지 써가면서 바로 타이밍을 잡아버렸죠.
드디어
그러면서 리처까지.
굉장히 호흡이 잘 맞는 모습이었어요. 리처.
이렇게 되면 작은 용에서 5명이 다 모이면서 천천히 작은 오브젝트부터 다 챙겨나갈 수
리처.
근데 이거
그러면서
있는데요.
가골과 지금 용을 나눠가는 모습이죠.
드래곤.
이렇게 되면 또 손해는 아닌 모습이에요. CP팀 입장에서.
자, 다시 블루. 정글도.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굿데이 팀 무빙이, 움직임이 굉장히 가벼워 보여요.
네. 팀 전체적으로
몸이 가벼워 보이고. 네네.
또 들어갑니다.
또.
이번에는 알고 있어요. 저기
리처 궁.
리처도 아래에서. 자, 그리고 여기 레드 쪽 한타.
엘스, 엘스!
자, 클리시공 엘수 사망.
엘스 위치! 아, 네.
자, 그리고 타이밍 또 타이밍 달시공.
와, 엘란도르 굉장히 지금 슈퍼 플레이하고 있죠.
굿데이 팀에서 굉장히 과감하게 5명이서 모여서 싸움을 되게 잘 거는데요.
아, 그리고 캐핀이 아래 밀고 있고요.
여기서 지금 타워를 잘하면 밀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요거 예나 리처 전멸.
서리 보세요.
서리 서로 서리.
서리! <laughs> 재밌는 장면이 연출됐죠.
아, 지금 날씨가 덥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꽁꽁 얼었어요. 자, 아래쪽으로 지금 양팀 다 드래곤 쪽으로, 와, 움직임을 쳐주고 있는 가운데 top에서, 이야.
또 리처 쏠게. 아, 근데 리처도
하지만 솔로 킬을 땄다는 장면에서 굉장히 기세적으로 레드팀에서 좋은 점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기세. 아니 근데 어차피 리처도 죽어가지고.
근데 그래도 서로 <laughs> 러브샷이기 때문에 솔직히 그냥 상관이 없을 것 같기는 해요.
예. 자, 또 미드. 타임이 넘겨지고.
와, 벨도 엄청 잘 넘겨줬죠.
자, 이거 클리시가 봐주나요? 자, 그리고 여기 엘란도로 나비로 피하고 궁으로 찍어.
아래쪽에서 엘란도르, 엘란도르. 와, 엘란도르 궁! 와, 말로궁!
와, 말로 끌 들어가고. 엘란 낚시.
와, 궁연계가 그냥 아주.
엘란 낚시 대박.
엘란도르가 4명 여기까지 시간이 되게 많이 끌어줬죠.
와,
스킬도 다 빼주고.
와,
엘란도르가 아슬아슬하게 살아가면서 말록궁의 벨덩궁 연계가 진짜 기가 막혔죠.
나비로 피하고 궁으로 밀치면서 부시로 숨고 그 다음에 말록궁에 한타.
와, 지금 엄청난 지금 팀플레이를 보여줬어요.
자, 여기 지금 타임이 있는데 그냥 들어가서 탑쳐요. 자, 클리시 레드 견제.
블루팀에서 되게 좋은 장면을 보여주고 있죠. 다크슬레이어 타워는 어차피 뚫리지 않으니 계속 합류해서 5대4 싸움을 보자.
이거 살짝 벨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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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laughs> 공격적으로 배덩이. 오. 지금 양팀 다 라인 swap을 해준 모습이죠, 이제.
그렇습니다. 라인 swap했고 또 내려가는데 위에서 말로 궁으로 도망가고.
네. 지금 위쪽에서 지금 말록이 또 이런 능력이 되게 출중하거든요.
하지만 이제 다크슬레이어 타워를 뚫을 수가 있거든요.
이번에
네, 지금 이거 한타 지금 구도 보는 것 같은데 4대4.
싸움이 열릴 것 같죠?
그리고 엘란 합류하고 있고
4대4도 엘란도르가 빨라서 5대4까지 만들 수 있는 구도인데 레드팀이 일찍 눈치채고 빠져드는 모습.
근데 피하면서 리처가 푸시. 자, 이거 top은 깨지는 막나요? 말록이? 자, 말록 top 아래 타워
아, 타워가 <laughs>
아!
맞고 한 대.
이걸 말록이.
리처 미드에서
이게 또 안 떨어져. 와, 타이미 3명.
타이미 자, 벨덤 궁으로 묻어버리고.
벨덩도 잘 들어갔고요.
일단 말록이 지금 붙고 있거든요.
자, 엘수 피하고 다시 궁 말록 궁 타이미 죽고 위에 리처.
달시궁. 말록. 와.
자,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이득을 취하고 있습니다, 블루팀이.
맞죠.
방금 블루팀 입장에서는 사실 완벽한 그 설계된 한타가 아니었는데 달시궁에 묶였던 크릭시가 살아가면서 엄청나게 또 이득을 보는 장면이죠.
네, 블루카죠. 여기 지금 얘나 에너지 없는데. 자, 엘수 또 집 가고. 지금 돈 차이가 조금 조금씩 나고 있어요.
이게 슬금슬금씩 이제 1분에 한
그렇죠.
리처가 보나요?
1,000원씩 벌어지고.
각 보나요? 리처가 각 보고 솔킬 들어갔는데 계속
아, 여기서 또 솔킬. 와.
하지만
솔킬은 따는데 계속 죽어요.
네. <laughs>
대신에 아래에서 캐피니가 아래 밀어주고 이거는 괜찮죠 그러면.
top의 라인이 조금 늦기 때문에 그 사이에 무언가라도 이득을 취해야 되거든요.
지금
그래서 말록이 미드 막아주면서 3대1로 막아주면서 근데 요거 말록이
3대1. 일단 서리 우승.
말록이 굉장히 잘 버텨줬죠.
와 말록이 달시궁 맞았는데 서리로 얼리고 순간이동으로 빠지는 센스.
탑 타워도 날릴 것 같아요. 굉장히 지금 센스가 좋았습니다. 지금 10명 캐릭터 중에 엘란도르 성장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이제 엘란도르가 합류한 싸움에서는 화력 차이가 좀
돈 차이는 2,800원.
타이미.
날 것 같아요.
아, 엘란도르는 지금 틈만 나면은 지금 정글몹 다 긁어먹고 있거든요. 혼자 레벨이 12예요.
와, 이거 지금 정글끼리 그 레벨 격차가 2나 나기 때문에 이 정도면 굉장히 큰 편이거든요.
또 들어갑니다.
지금은 일단 성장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게 해핑.
지금 캐피니 물렸어요. 캐피니 너무 또 떨어졌었죠. 이건 킬. 자, 그리고 예나 대 엘수.
미드에서
그 사이 드래곤.
다크 슬레이어로 지금 치고 있어요.
레드팀이 지금 용을 계속 챙겨주고 있지만 크게 의미는 없죠.
다크 이거 시야 체크가 안 되거든요.
자, 닥슬.
아, 블루팀 좋은 판단.
아, 안전하게.
깔끔하게 지금 7분에 다크슬레이어를 가져가준 모습입니다.
자, 포즈. <clears throat> 자, 네.
지금까지 경기를 봤을 때는 일단 후반 조합이라고, 상대적으로 후반 조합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팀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굿데이 팀이 조금 더 후반에 괜찮은 것 같거든요. 캐피니가 물론 있긴 하지만 캐피니 성장이 지금 잘 된 편이 아니어가지고.
지금 한 명 디코가 튕겨가지고, 네. 자, 포즈했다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얘기합니다.
다시 되고 있어요.
게다가 지금 실상 나는 돈 차이는 3,000원으로 보이지만 타이미의 패시브가 골드를 더 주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타이미가 골드를 더 준 것까지 생각하면 훨씬 더 크게 골드 격차가 벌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이번에 미드에서 모여준 모습이죠.
미드에서 한번 그냥 들어가요.
5대4, 5대4 리처 합류한다.
말로 궁으로 이거 약간 타워가 무리한 감이 있지 않나 싶은데, 말록은 죽었고, 그리고 리처가 뒤에서 후진이 살짝 무리해.
오! 리처 진입, 리처 진입. 와, 리처 지금 진입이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리처가, 와, 리처 살아가나요?
캐피니 데미지 그래도 꽤 나오는 편이죠.
리처 삽니다.
와, 리처. <laughs>
그리고 예나도 삽니다.
살짝 급한 감이 없지 않나 있었던 한타인데도 성장 차이 때문인지
아, 타워는 깼고 말록만 하나씩 교환했죠. 말록 타임이.
네.
이번에 그래도 이번 한타로 top에 있는 저 드래곤을 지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다시 또 팽팽해지는 그런 경기 양상으로 갈 것 같아요.
아이, 이렇게 되면은 레드팀이 잘 막은 거죠.
네, 돈 차이가 이렇게 또 아무도 모르게 한 1,000원 정도 지금 또 좁혀진 모습이에요.
아, 리처가 라인 정리해서 타워 못 깨게 하고. 자, 요거 타워는 자, 내줄 수밖에 없고.
이번에도 지금 10명이 다 같이 모여있는 모습이죠.
양팀 다 top에는 신경 쓰지 않고 mid bottom으로 아마 하려는 것 같네요.
아, 여기 오합이에요 서로. 자, 그러면서 다시 미드. 양팀 다 지금 약간 잘 똘똘 뭉쳐있기 때문에 섣불리 들어가기가, 그리고 블루팀은 한 번 들어갔다가 지금 원하는 만큼 이득을 못 얻어서 살짝 조금 지금 소강 상태죠 서로.
약간 소극적인 플레이를 하게 될 수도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땐 그래도 이 지금 블루팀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운영 캐릭이 딱히 있다고 보기 어렵거든요. 예나 쪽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면 상대방보다 이동속도 느리기 때문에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합류해서 그 다음에 한타를 거는 형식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그 실패했다고 그거를 무서워하면 어차피 이게 점점 소강 상태가 길어지면 좋지 않기 때문에.
네. 여기 블루에서 5대5 한타.
오, 다시 와, 엘스 서리우슬.
자, 타이미.
엘수는 딸피로 빠져나가지만 타이밍 해주는
자, 타이미 사망.
아, 말로.
이렇게 되면 블루팀이 또 주도권 가져오면서 바론을 바로 볼 수 있겠죠. 타워를 또 밀고. 아, 닥슬이요.
이번에 다크슬레이어까지 이어질 것 같죠. 일단 미드 2차
미드 2차. 자, 리처 푸시.
가는 길에 딱 정 레드도 먹어주고
아, 동선이 딱 닥슬 동선이에요. 리처 숨어있고, 리처 약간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없는 거 확인하고 닥슬.
이번에도 다크슬레이어 되게 깔끔하게 가져가주는 모습입니다.
다시 또 한번 닥슬을 깔끔하게. 안 먹나요? 네.
<laughs> 서로 니가 먹어라.
이거 <laughs> 서로 니가 먹어, 니가 먹어.
유진술한자님 SK텔레콤 유튜브 구독하기
<laughs>
아, 이게 <laughs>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니가 먹어, 니가 먹어 하다가 저러다가 스틸 당하면은 뼈 아프거든요.
아, 이런 장면 좀 조심해야. <laughs> 그럼 굉장히 정신적으로 타격이 크죠, 그렇게 되면.
갑자기 정신적으로 약간 멍한 상태 오면서
네.
top에 용을 풀었죠.
top 쪽에 지금 2차 타워가 남아있기 때문에 라인 관리해주면서 운영할 생각인가 봅니다.
움직임을 봤을 때 top으로 가서 용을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top에 있는 용을 신경 쓰지 않은 채 bottom 3차를 오히려 뚫으러 갈 수도 있거든요.
그쵸? 그렇죠. 둘 중에 이제 하나 선택하겠죠.
그냥 top 쪽으로 3명이서 움직이는
top으로 올라가는 모습. 엘란드로와 크릭시.
일단 리처. 일단 용 그냥 꽁으로는 안 주겠다. 그리고 미드. 약간 지금 레드팀은 리처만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4명은 뭉쳐있어요.
지금 대표적인 저게 145운영이라고 하는 건데 지금 리처가 되게 잘 나가주고 있기 때문에 게임이 생각보다 급격하게 무너지고 있진 않아요.
14 운영.
모습입니다.
이 사이에 또 용.
이번에도 또 드래곤 미드 타워, 미드.
이거 미드를 선택했는데. 미드 타워. 자, 미드 타워. 타이밍.
타이밍 정면 말로.
말로크 미드 타워 들어가고 리처 궁.
라인 한 마리가 남아있어요.
자, 벨더.
와, 예나 지금 2명. 근데 아무도 지금 <laughs> 네.
와, 이러면은 용 하나 주고 3차 타워 밀었으면 더 좋죠.
이 정도면 지금 억제기를 가져간 굿데이 팀이 굉장히 지금 기분이 좋아지죠.
조직폭력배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계속 용까지 챙겨주면서 계속 골드를 굴리는 모습.
자, 근데 골드가 타이밍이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벌어지진 않아요. 계속 블루팀이 이득은 계속 보고 있는데.
지금 캐피니가 지금 원하는 만큼 성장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이제 데미지가 충분히 나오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혼마검까지 나오게 되면은 진짜 모르거든요.
한타는 또 봐야
그렇죠. 캐피니가 저쪽 딜러뿐만 아니라 탱도 녹일 수가 있어서.
말록. 말록 1대4. 아, 궁극기와 순간이동으로 깔끔하게 빠져나오고.
자, 궁으로 순간이동 다 빠졌는데 자, 요게 또 스노우볼 작용할 수도 있거든요. 말록이 필요할 때 못 쓰면은.
말록이 저런 식으로 앞에서 견제해주면 top 2차 타워도 공짜로 가져갈 수 있거든요.
저 타워 top 2차 지금 날아갔고요.
자, 리처 뒤에서 후진입 이거 한번 각 보나요?
리처 지금 뒤에서 리처 뒷각, 리처 뒷각, 리치 걸렸어요. 아, 아쉬워요. 이게.
안 들어갑니다.
벨덤 좋은 플레이.
잡혔어요. 물렸어요.
그치.
리처.
타워가 까먹혔어요.
리처 물려서 강제 한타.
부활하는데.
강제 한타.
타이밍 덕분에 살아났지만 말록
말록 잘 지켰고요.
자, 말록 다시 궁 돌아오고 타이밍
궁이 대박이 나면서
근데 생각보다 지금 캐피니 데미지가 굉장히 세죠.
말록. 자, 크릭시 이슬이스.
아, 캐피니.
자, 서로 2대2 2대2 돌렸는데 블루팀은 부활로 다 살아나고,
네.
이러면 다시
이러면 다크슬레이어
이러면 또 다시
다크
다시 한번 가져가는 그림 보이거든요.
또 닥슬, 세 번째 닥슬 편하게 갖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집 막느라고,
이렇게 되면 억제기 타워 두 개만 남은 레드팀 입장에서는 되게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죠.
네, 지금 집 막느라 정신없죠. 자, 적정글 긁어먹고, 자, 여기서는 뭐 레드팀은 무조건 막아야 되죠.
이번에 다크가 어디 갈 것인가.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지금은 거의 집을 막는 것밖에는 선택지가 없고요. 나중에 이제 들어오는 미니언을 막으면서 한타를 좀 잘 건다? 이런 식의 변수가 생길 수 있겠죠.
자, 미드에서 또 신경전 말록 앞에서 앞장서주고, 말록이 계속 앞에서 다 맞아주고 있어요. 또 궁으로 또 들어가고,
말록
사드가 용을 쓰면서 과감한 다이브.
아, 궁으로 들어가고 과감하게, 벨더궁 대박!
벨덤이 4명을 가뒀거든요.
벨더궁 대박!
와, 캐피니 부활.
자, 크릭시 서리!
아, 캐피니가 잡혔어요.
그러나 지금 딜이, 아, 또 엘수 죽고 크릭시 딸피로 살아서,
잘 피해가긴 했지만
엘란도르, 엘란도르, 엘란도르.
자, 엘수 부활!
아,
아, 블루팀 한타를 이겨내면서 첫 경기 가져갑니다. 콩이팀 굿데이 길드 1승.
와, 마지막에
레드팀에서 부활까지 사용하면서 굉장히 한타 구도를 비벼보려고 했지만 아무래도 화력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건 어쩔 수가 없었네요.
아, 첫 경기 나름 지금 엄청 팽팽한 경기 아닙니까?
Top에서는 지금 리처 대 예나구도에서 리처가 굉장히 지금 분전해주면서 네, 게임 자체는 계속 오래 끌고 갔는데 그래도 성장 격차가 많이 벌어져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마지막 한타는 깔끔하게 이루어진 모습입니다.
네. 아, 역시 성결은 라우뿐만 아니라 다른 미드도 잘한다. 딜량 35%.
이야,
입증이 되어버렸네요.
이야.
여기서 이렇게 인증을,
나 라우원챔 아니다.
라우 원챔 아님을 바로 인증을 해버리고, 자, 요렇게 템은, 선수들 템은 요렇게 갔습니다.
벨덤은 서리구슬을 쓰지 않고 끝났네요.
와, 벨덤 서리구슬이 아직도 남아있네요.
아, 마지막까지 벨덤 서리구슬 안 썼어요. 저 그러면은 서리구슬하고 저거 손목보호대하고 저거 그거 하나 이렇게 선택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 상점창에서 선택을 해주면,
서리구슬이 먼저 떠 있는 걸로 아는데 손목 보호대를 포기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땐.
아, 아무튼 자, 두 번째 경기 자 준비하는 동안에 첫 번째 경기 어떻게들 보셨어요?
우선 상대, 그러니까 이게 블루팀과 레드팀의 챔피언 조합이 레드팀 같은 경우에는 투원딜이었고, 그다음에 블루팀 같은 경우에는 크릭시랑 엘란도르 성장 구도였는데 초반에 레드 카정이 되게 유효했던 것 같아요.
네.
그 유효한 카정으로 인해서 달시가 4레벨을 늦게 찍으면서 그때부터 이제 스노우볼이 굴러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초반 전략이 되게 후반까지 이어졌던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양팀 그 움직임들이 아주 잘 뭉쳐 다녀요. 한 명씩 약간 따로 다니는 게 전혀 없었던 경기지 않았나 싶은데 어떻습니까?
레드팀 같은 경우에 조합상 어떻게든 한쪽 타워를 뚫어내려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아무래도 블루팀에서 너무 말록이랑 예나가 잘 땡겨와줘서 5대4 한타 구도를 만들어버리니까 타워를 뚫을 새도 없이 그냥 한타로 이겨버리는 블루팀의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아까 말했듯 우리 코어 해설위원이 말했듯이 아까 한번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미드에서 과감하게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이득을 많이 못 보고 이렇게 그냥 반반 싸움 했었는데 그 다음에도 쫄지 말고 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역시나 그 말을 들었는지 쫄지 않고 계속 말록궁으로 계속 들어갔어요, 과감하게.
그렇죠.
굉장히 그 한 번의 실패로 의기소침해질 수도 있는데 다시 잘 이겨내고 더 좋은 방식으로 이니시를 잘 걸어준 것 같아요. 네.
거기가 아주 아주 좋지 않았나. 그 다음에도 그러니까 한 번 실패하고 그 다음에도 계속 과감하게 확신에 차서 들어갔던 그 부분.
네, 아무래도
아주 블루팀이 거기서 잘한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이.
네. <laughs> 아무래도 거기서 말록이 뒤로 빠진다면 더 안 좋은 구도가 나왔겠지만 계속 계속 뭐 어떻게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공격적으로 앞에 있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되게 영향력을 크게 행사할 수 있었어요.
자, 여러분 1경기는 굿데이 길드가 1경기는 이겼다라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자, 예선 2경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